네, hangseng 매매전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부터 hangseng 오월물을 가지고 방송하고 있는데요. 오늘이 이십칠 일이고 오늘이 사월물 만기일입니다. 음, 네. 자, 그래서 또 상승 흐름 계속 이어지죠. 어제는 진폭이 초반에 어느 정도 형성해 놓은 거 그대로 유지하면서 아주 좁게 움직여서 대응하기가 참 곤란했습니다. 그 다음에 진입할 자리들이 없어서 어디론가 갔으면 했는데 끝까지 이렇게 마감해 버렸습니다. 어제 야간 선물은 이만 사천오백십일로 마감이 된 상태고요. 어, 이거 끝난 다음에 미국장이 좀 떨어졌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네, 오늘 출발은 대략 요 중간 변곡점에서 사칠삼 요 사이 어디서 출발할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. 어, 오늘은 지금 출발하는 위치 자체가 조금 횡보가 이-, 가능한 자리예요. 한 초반에 강하게 돌파를 전일 고가까지 뚫고 올리는 그런 흐름이 있다면 모를까? 예, 그거 아니면은 아침에 좀 약간 밀리는 흐름 비슷하게 횡보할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. 그래서, 어, 오늘은 전략은 요 중간 변곡점 이사사오공 요거 기준으로 한번 볼 텐데요. 이사사오공 기준으로, 어, 시가가 요 어디서 형성이 되면요. 사오공 기준으로 위로는 예, 사칠삼이 아니고 오공일까지 넘는 거 보고 매수 시도, 그리고 밀리게 되면, 어, 전일 저가까지 깨지는 거 보고 나서 매도 시도해 볼 생각입니다. 중간 변곡점 이사사오공 기준 위로 오공일 돌파 매수, 전일 저가 이사사공팔 이탈 매도 전략 아침에 가지고 한 오십, 사오공 기준으로 위아래로 한 오십 틱 정도 진폭 보면서 대응해 볼 생각이고요. 물론 뭐 이렇게까지 우-, 여기까지 다 움직일 때 동안 아무것도 안 하는 건 아니겠죠. 조금 어디 중요한 이런 가격들에서 변화가 있을 거예요. 시작하고 그러면 또 진입 지점을 다시 한번 잡아서, 어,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국선은 매도 준비 한번 해보시고요. 다시 한번 요거 영 점 오구 터치한 다음에 반등할 때가 참 좋은 타이밍인데, 에, 좀 쌍 고점 한번 형성해 보고 있습니다. 전일고가 돌파하고, 어, 위로 직전 콜 고점들 다 돌파하고 올라가면 매수입니다. 오늘 그렇게 하락하는 아직 분위기는 아니에요. 자, 오늘 hangseng 전략 안내해 드렸습니다.